걸렸어요. 잡혔어요. 조용히 우리 교역자 안에서 우리 집사람은 이런 얘기하니까 또 인상을 찡그리기 시작하는데 인상 피세요. 괜찮아요. 정확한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교인들은 전혀 몰라요. 우리 교역자들만 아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불러서 그 친구한테 얘기를 해서 정말, 정말 놀랬어요. 제가. 젊은 교역자들이 그런 생각하고 있는지. 왜냐하면은 거기 돈 벌기 위해서 있는 애들 아니에요. 내가 정당정당하게 내 돈 가지고 가서 팔아준 건데요. 뭘 팔아줘? 그렇게 떳떳하게 얘기하는 얘기를 통해서 너가 신학교를 공부하고 너가 이제 다 내년에 목사 안수 받을래냐? 그랬더니 뭐가 잘못된 거예요? 나는 도와주는 거예요? 이 해답이 무슨 얘기죠? 뭐예요 지금? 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거라는 거라고 생각하는 데서 오는 거예요. 이 몸이 우리 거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청지기의 면에서 제일 우선적인 게 내 몸이에요. 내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보다 더 중요한 내 몸이 주님이 내게 맡기신 청지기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게 거기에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얘기가 지금 그런 부분인데, 이 나라의 안에 지금 앞으로도 그래요. 젊은 세대도 그렇지만 성매매 문제가 뿌리 깊은 역사가 있어요. 그게 구약에서부터 쭉 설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제가 시간적으로. 그냥 언제든 손을 내밀면 뻗으면 닿을 거리에 다가와 있어요. 몸을 파는 이들은 자신들을 노동자로 생각해요. 성노동자. 국가가 나서서 또 이걸 합법화해서 공창제도처럼 만들어가지고 그 지역에서 마음껏 장사하듯이 몸을 팔아서 장사하도록 하고 거기에 또 노조까지 만들어서 하는 이런 실정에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는지 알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몸은 우리 게 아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 가치관을 가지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자녀들과 나 자신도 이 땅에서 거룩한 존재로 살아야 될 이유가 거기 있어요. 우리가 성결해야 돼요. 몸이. 제가 지금 길게 설교 안 할게요. 결론적으로 얘기 다 한 거예요. 이해하 속에. 음행이라는 그 요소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다른 것 따지기 전에 너희 몸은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우리 것이 아니라 누구 것이에요? 하나님 거예요. 여기서부터 해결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거 해결 안 돼요. 계속. 그 아까 전에 말한 그 전도사가 하는 얘기가, 내 돈 들여서 걔네들 돈 벌고 사는데 내가 돈 지불해서 나도 좋고 걔도 좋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는데 하나도 죄책감이 없는 말을 하는데, 내가 세상에 우리 목사님 같이 내가 섬기던 <laughs> 담임 목사님이랑 우리 멤버 목사들 있잖아요. 부목사들이 놀래버렸다니까요. 야, 그래서 조용히 내보냈어요. 할 수 없이.
<laughs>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런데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몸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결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음행의 부분도 우리가 단호하게 이길 수 있는 것이 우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결혼제도나 모든 이런 음란의 문제나 또 이렇게 가정적으로 파괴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의 해결은 여기 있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에요. 아멘. 주님 거예요. 믿습니까? 음행을 맞서는 일을 보면 요즘에 보면은 부딪히면은 안 되는 거예요. 피하는 게 이기는 거예요. 또 젊은 학생들 이렇게 요즘에 인터넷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우리 젊은 애들도 있잖아요. 희열이도 여기 있지, 희락이도. 여기 보면 안 좋은 일, 막 그런, 내가 봐도 이건 안 좋은 거야. 그랬을 때는, 아, 엄마 몰래 이렇게 볼 생각하지 말고, 주여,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고는 이거를 이렇게 밀어내야 돼요. 그리고는 잠시 눈에 이렇게 목사님 그거 다 이해해요. 근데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가는 경우가 많은데, 전 청소년 사역할 때 애들이랑 같이 완전히 다 오픈했어요. 어떤 애가 그래서 이 도색 잡지를 이만큼 가져와서 목사 전도사님 태워주세요. 같이 저 논밭에 가서 태우면서 막 이랬던 경험이 나오는데 그때 얼마나 순수했는지 몰라요. 거룩한 게 우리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고 결국 나를 최고로 기쁘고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거룩한 것, 성결하게 사는 것이 짐이 아니라 행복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의 앞날의 가정이나 여러분의 앞으로의 삶도 이렇게 주님 앞에 드림바 되어서 여러분이 의의 병기로 쓰임을 받아야지, 더러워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떳떳지도 못하고 자기 자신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나 삶 속에 정말 좀 어려운 삶을 살아가잖아요. 단순한 거예요. 내 것 아니다. 누구 거다. 예, 누구 거다. 하나님 거다. 거기서부터 성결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거라고. 음행 같은 거는 더러운 거라 부딪히면 냄새나기 때문에 피하는 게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나가다가 똥이 여러 군데 이렇게 있어. 아, 이거 똥 받치네 그러면 이쪽에 좋은 길이 있는데, 에이, 그냥 그래도 일로 지나가야지 하고 밟고 지나갑니까? 아니면 싹 피하고 이쪽 좋은 길로 갑니까? 아이, 그냥 밟고 갈래. 미친 또라이예요, 또라이. 그건 아니에요. 저 깨끗한 길로 돌아서 피해서 가는 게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부딪혀서 이기는 싸움이 있고 꼭 피해야 이기는 싸움이 있는데 그게 음행 문제가 그랬어요. 그리고 몸은 다른 죄는 다 밖에서 오지만 이 음행은 안에서 온 거기 때문에 이것은 피하는 방법이 이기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잖아요.
그러나 피한 결과가 그에게는 여러 가지 악조건으로 찾아올 수도 있었어요. 감옥에 갇히고 억울한 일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그 거룩함 가운데서 그를 일으켜 세워서 이스라엘 가정을 구원시키고 믿음의 그런 우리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위한 일에만 몸을 쓰지 말고 타인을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않고 사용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몸을 지킬 때 영혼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저도 여러분에게 고백을 할게요. 어느 동안 내가 이 푸드뱅크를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중독이 된 게 뭐냐면 왜 이렇게 맛있는 빵들이 많이 나오는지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저 진짜 좋아서 먹어보다 색다른 게 오니까 먹어보다가 보니까 이게 중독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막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막 뚱뚱해지고 내가 뭐 괴물이 되는 것 같이 막 뚱뚱하고 우리 집사람은 숨소리가 막 이상하게 거칠어진다 그러고 막 그러다가 우리 권사님들도 걱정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그 새벽 기도 때 은혜를 주셔서 제가 지금 한 달 동안 탄수화물을 빵과 떡을 안 먹었어요. 그랬더니 붓기가 싹 빠지고 각이 생겼어요. 예, 몸도 얼굴도. 그리고 이게 지금 음식을 먹으니까 영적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아, 몸과 영과는 상관이 있어요. 진짜 중요해요. 저 집사람이 주는 것만, 집사람이 주는 것만 먹고 집사람이 주지 않는 것은 절대 손을 안 대는 것이 나에겐 죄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지금 조금씩 그래서 오늘 딱 쟀는데 6kg 빠졌어요. 6kg가 작은 게 아니더라고요. 한 달 만에 6kg 빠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다른 거 아니야. 우리 집사람한테 잘 듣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잘. 그래서 이번에 요요 현상 좀 옛날에 빠졌었어요. 한 20kg 빠졌다가 다시 쪘는데 이제는 이건 이제 내 마지막 내가 하늘나라 갈 때가 이건 요요 현상이 없어야 되겠다 해서 천천히 하고 있어요. 너무 급하게 안 하고. 그래서 또 뭐 외부적인 어떤 약물 같은 걸 이용하려고 하다가 좀 끊고 좀 고통스러워도 그냥 내 힘으로 주시는 걸로 해야겠다 하고 그냥 뭐 먹는 것 또 저기 만보 걷는 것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더라고요. 걷는데 다른 사람들은 쉽지만 살찐 사람들에게는 힘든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한 달 동안 만보 다 채워가지고 내가 심옥남 집사님한테는 보내. <laughs> 그 만보 채웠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만보 채우는 게 쉬워졌어요. 저는 처음에는 정말 발을 질질 끌면서 힘들더라고요. 뚱뚱해지니까. 네, 그래서 제가 뚱뚱한 건 죄구나 이걸 알았어요. 날씬해져야 되겠구나. 네, 그래서 든 생각이 그 몸과 영혼과 연결이 돼 있어요. 네, 그랬더니 뭐 이게 권사님, 우리 그 저기 이석인 권사님 아무나 좋아가지고 새벽 기도 때 막 좋아하시더라고. 아, 난 이게 권사님들이 내가 이렇게 날씬하게 이제 건강 관리 한다니까 이렇게 좋아하는 게 뭐냐면, 제가 건강해야 돼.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고 잘 섬기고, 또 이 지역사회에 우리 박 목사님 같이 이렇게 어려운 교회들 돕는 일을 계속 하잖아요. 우리가 푸드뱅크를 하면서. 제가 몸 관리 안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다가 갑자기 아유 좋은 일 하다가 풍 걸렸대. 아, 좋은 일 하다가 뭐가 있다. 이러면 진짜 하나님 영광 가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영혼을 건강하게 이전에 몸을 성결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탐심이 죄인데 먹는 거 너무 많이 먹는 것도 귀신이 하는 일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먹는 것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같이 뚱뚱했던 사람들이 이제 뚱뚱해지는 과정 속에서 이 먹는 게 얼마나 나도 모르게 냉장고 문을 연다니까 나도 몰라. 그렇게. 그런데 이제 좀 그 냉장고 문 열기 전에 딱 이게 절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 너 네 몸 아니야. 너 네 몸 아니야. 이게 이제 되는 요소잖아요. 네. 오늘 음행 문제만이 아니고 다른 모든 내 몸에 관한 문제는 정말 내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 몸은 누구 거다? 하나님 거다. 연세 드신 권사님도 살 동안 우리 거 내 거 없다. 다 하나님 거다 하고 사시잖아요. 그죠? 예? 그래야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 설교하고 끝내야 다 시간이 많아요. 12시 5분입니다. 아멘하고 끝내고 안 하면 설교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선교사님 통해서 선교 보고와 귀한 말씀 듣게 하시고, 또 오늘 우리가 늘 지금 말씀 듣고 있는 강해 내용 중에 고린도서 6장 12절부터 20절에 성결하게 사용해야 할 우리 몸이라는 귀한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여 이렇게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젊은 우리 형제들 또 우리 어르신들 할 것 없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건강 문제가, 몸의 문제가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건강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해서 내 몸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먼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건강함으로 인하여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는 사실과 또 내가 건강해짐으로 인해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피주고 값주고 사서 거룩한 지체로 삼아 주셨사오니 우리의 몸과 이 우리의 가지고 있는 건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사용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드리겠습니다. 420장입니다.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성결케 위해 머리 숙여 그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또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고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무더운 계절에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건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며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 통해 우리 파키스탄에 대한 선교 소식들을 듣고 또한 귀한 말씀으로 나눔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예물을 주 앞에 드리며 우리 자신을 드리는 마음으로 우리 것이 없습니다. 다 주님 것이지만 주님 감사함으로 이 예물을 드리오니 주님 이 예물과 더불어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 전체를 받으시옵소서 하고 드리는 이 헌신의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그 기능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이런 의술을 통해서 교회와 협력하여서 큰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그 현지에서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어려운 사람들의 그 공격들을 주님이 막아주셔서 하나님 지혜롭게 효과적으로 잘 선교할 수 있도록 귀한 두 내외분에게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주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 고린도서를 계속 강의하는 가운데 오늘 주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 정결하게 살게 하시고 주님이 오시는 날 우리가 정말 깨끗한 정결한 예비된 신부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드린 예물을 주께서 축복해 주시고 때에 맞게 이 예물이 잘 사용되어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부족함이 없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봉헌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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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회 소식 잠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특별히 선교사님 가족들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보고하고 이렇게 나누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교인들한테도. 이게 선교 편지를 보내는데 보내가지고 교인들한테 보내주면서 그 암호가 있는데 암호가 어떻게 누른지도 잘 모르고 <laughs> 그래서 모르는 분들인데 오늘 이렇게 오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하고, 제가 어제도 제가 있는 선교단체 DCF 일일 하루 수련회가 있으면서 선교사 파송 예배가 있어서 제가 저기 우리 강수환 대표랑 같이 참여해서 했어요. 내가 그 내용들도 다 보냈는데 그 선교사 파키스탄 선교사로 가시는 분이 저보다는 한 살이 많아요. 저 서울대학교 8 1학번이다. 나는 8 2학번이에요. 서울대학교가 아니고 나는 신학교고. 근데 그때 우리 또래예요. 같이. 여기 그 강수환 대표는 8 2학번 저랑 동기고 나이가. 그래서 그때가 많은데 그때 선교단체 총무하면서 93년도인가 4년도에 미국 가서 미국에서 공부 다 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일리노이대 대학교 지금 거기 교수로 공과대 교수로 계시다가 한 30몇 년 동안 그 해외 선교사들을 위해서 엄청 많은 그 재정적인 것을 공급하신 분이에요. 사업도 잘하시는 분인데 막판에 약 60, 지금 3세, 33세, 2세 들어가는데 두 내외를 하나님 부르셔가지고 파키스탄에 있는 대학교로 가게 됐어요. 근데 그 대학교가 얼마 전에 죽은 파키스탄 수상이 있대요. 수상 아주 폭탄 테러로 죽은 사람 있죠. 예? 그 사람이 한국에 와가지고 전주대학교랑 한동대를 둘러보고 난 뒤에 파키스탄에서 이런 학교 세우겠다고. 그냥 국가 수반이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파키스탄에서 그거 세우고 난 뒤에 누가 폭탄을 던져서 죽였어요. 그래서 그 학교가 생긴 지가 지금 3년인가 2년밖에 안 되는 학교인데 절반은 무슬림, 절반은 기독교인이에요. 근데 기독교인들이 가난하고 무슬림이 잘 산대요, 그 파키스탄이. 맞죠? 예? 근데 그래서 전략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어제 얘기 들어보니까 모든 인프라는 다 되어 있는데 이제 시작 단계에 정말 하나님이 쓸만한 사람을 필요해서 부르는데 그분은 충분히 그걸 가능하게 하실 수 있는 그게 있는 분이에요. 그 강용중 간사라고요. 예. 근데 그분을 대해서 만났는데 우리 이기쁨 선교사님이나 이미듬 선교사님 내가 잘 얘기를 했더니 그 두 네 분이 너무 만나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마 만나면 서로 협력하면 도움이 될 거고 너희들은 학교 공부하는데 우리 애들은 아마 도움이 될 거야. 아마. 그리고 누구야 두 분이 그분들이 특별히 이렇게 의수를 하시는 분이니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더라고요. 만나면 좋겠다고. 좋은 분들입니다. 두 분도 좋지만 하나님 그런 만남도 허락해 주실 거예요. 이미 내가 웬만하면 같이 가서 만나는데 아마 그냥 우연치 않게 김평강 목사라고 얘기하면 다 아니까 나중에 만나면 얘기하시면 아마 여러 가지 뭐 많이 서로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했어요. 지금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여러분 주보 참조하시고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주기도문 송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아멘. 지금은 교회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극진하시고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살 수 있도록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귀한 예배를 드리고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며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것인 것을 알고 주님 것인 줄 알고 그 마음의 견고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